사무엘하 24장 10절과 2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06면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그 백성을 치려고 다윗을 부추겼습니다. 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여라. 그래서 왕은 데리고 있던 군사령관 요압에게 지시하지요. 어서 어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가장 위쪽 단에서부터 가장 아래쪽 브엘세바까지 모든 지파를 두루 다니며 인구를 조사하라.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니 선뜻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치시겠다는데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부추기는데 다윗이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책임을 동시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사람이 책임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다윗이 어리석어 겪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애굽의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모세의 요구를 거절한 건 역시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책임을 말합니다. 사람은 죄를 짓지 말아야 하고 자기 잘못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라는 명령에 오히려 요압이 말하죠. 임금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지금보다 100배나 더 많은 백성을 주실 터인데 왜 높으신 임금님께서 이런 일을 감히 하고자 하십니까? 다윗은 어리석었고 요압이 오히려 지혜로웠습니다. 하지만 왕은 다윗이었으니 요압을 비롯한 장군들은 더 이상 왕을 설득할 수 없어 인구를 조사하러 떠나 9달 20날 만에 거의 10개월을 돌아다니면서 인구를 조사해서 다윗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80만, 유다의 50만의 군인이 있다. 군인이 있다. 전쟁에 동원할 수 있는 군인이 이스라엘의 북쪽에 80만, 남쪽에 50만, 130만 명의 군인을 동원할 수 있다. 아, 나 이 사람들 가지고 있어. 이 말을 듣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려고 인구조사를 하려고 나서서 무엇이라고 죄를 자백합니까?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인구를 조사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양심의 가책을 받았습니다. 요압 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인구조사를 마치고 나서야 양심이 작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는 것은 대단합니다. 일찍이 밧세바와의 사건에서는 나단의 지적을 받고 나서야 자신의 죄를 회개했죠. 이제 다윗의 말년에 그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며 끝까지 인간 다윗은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깨달았다는 것이 다행입니다. 죄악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할 것을 마음속 깊이 새겨주시는 것이 또 하나의 은혜이죠. 다윗이 자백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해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빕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자기 백성이 얼마나 많은지 인구조사하는 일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왕이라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 인구조사지요. 하지만 그것을 의지하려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식었고 자기를 자랑하려는 교만이 작용을 한 것입니다. 다음 날 다윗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선지자 갓이 찾아와 말합니다. 임금님의 나라에 일곱 해 흉년이 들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임금님께서 원수들에게 쫓겨 석 달 동안 도망다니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사흘 동안 전염병이 퍼지는 것이 좋겠습니까? 임금님이 선택하십시오. 7해 흉년, 석 달 도망, 3일 전염병. 어떤 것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7해 흉년, 석 달 도망, 3일 전염병. 다윗이 말합니다. 괴롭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시니 차라리 하나님의 손에 벌을 받겠습니다. 사람의 손에 쫓겨다니고 사람의 손에 벌을 받지 않고 싶습니다. 7해 흉년이나 석 달 도망이 아니라 3일 전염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전염병이 시작됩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 가운데 죽는 사람이 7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드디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손을 뻗치는 순간 하나님께서 백성을 사정없이 죽이는 천사에게 그만하면 됐다, 이제 너는 손을 거두라고 명령하시지요. 그리고 천사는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섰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쳐 죽이는 천사를 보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바로 내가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접니다. 바로 내가 이런 악을 저질렀는데 백성은 양떼일 뿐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 집안을 쳐주십시오. 다윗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자신이 책임질 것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실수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행한 미련한 일에 대하여 죄를 자백하였을 뿐만 아니라 무엇을 치러야 했습니까? 25절입니다. 25절 함께 읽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 내리시는 재앙을 그쳤더라.
7만 명이 죽고 난 다음에 이 죄를 나에게 돌리십시오라고 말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아이고 야 천사 너 됐다 그만해라 그만해라 하시고 난 다음에 선지자가 와서 다윗에게 말하죠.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제단을 쌓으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에 다윗이 올라갑니다. 마침 아리우나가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왕과 신하들이 자기에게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아리우나는 곧 왕의 앞으로 나가 얼굴을 땅에 닿도록 절한 다음에 어찌하여 높으신 임금님께서 이 종에게 오십니까? 그대에게서 이 타작마당을 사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고 한다. 아이고 임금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임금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골라서 제물로 쓰십시오. 여기 번제에 드릴 소도 있습니다. 땔감으로 쓸 타작기와 판자와 소의 멍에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 아리우나가 임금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러나 왕이 말하죠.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내가 꼭 값을 지불하고 사겠소. 내가 거저 얻은 것으로 주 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는 않겠소. 다윗은 은 50세겔을 주고 그 타작마당과 소를 샀습니다. 다윗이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 땅을 돌보아 달라고 기도하니 비로소 그 땅에 내리던 재앙이 그쳤습니다. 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 돈을 주고 산 그곳이 바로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는 곳이지요. 하나님이 다윗의 교만과 백성의 잘못을 징계하기 위하여 다윗을 부추겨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고, 그 벌로 다윗이 선택한 3일 전염병을 내리시는 가운데도 역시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책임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잘못을 깨달았고 회개했고 그 잘못에 대한 벌을 또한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 가운데도 은혜 베푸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혜를 믿고 은혜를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자신이 치를 값에 대해서 어떻게 실천해야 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1월 주제는 책임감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책임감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에게 나에게 기대하는 바를 알고 행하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를 자백해야 합니다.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어리석습니다. 그러나 회개함으로써 책임질 수 있는 용기를 갖습니다. 회개는 책임지지 않으려는 것이 아니라 책임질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책임질 용기를 갖지 못하면 변명하고 원망하고 핑계할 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함으로써 비로소 책임지는 존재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자신의 삶에, 자신의 가정, 일터 삶에 책임지는 존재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은혜, 은혜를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누구는 책임지려는 자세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가 하면 누구는 원망하고 핑계하고 변명함으로써 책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가 연약하여 실수하고 죄를 지을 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받았다는 확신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를 얻는 것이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실수하지 않게 하옵소서. 실수한다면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옵소서. 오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나만 죄 짓고 사느냐라고 뻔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더불어 그렇게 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믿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지켜주시고 금요일 속회로 모이는 곳곳마다 복되게 하시고 금요 집회 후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청소년들 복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일터, 사업장, 기업 한 주간을 마무리할 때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믿게 하옵소서. 세상을 향한 교회의 책임을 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순종하는 세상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